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사실주의. 그리스도인은 삶에 현실적으로 직면해야 합니다. 사실주의자가 된다고 해서 믿음과 기도의 중요성을 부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냉정하거나 회의적인 사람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사실주의자는 책임감을 가지고 삶에 접근하며 그림의 떡을 꿈꾸면서 삶에서 중요한 반응과 책임을 결정해버리지 않습니다. 사실주의자는 하나님의 은혜와 활동, 그리고 간섭하심의 관점에서 삶을 바라봅니다. 따라서 사실주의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뿐만 아니라 삶에서 늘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믿음과 소망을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묵상. 우리는 자신과 세상을 냉철하게 판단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바라보아야 합니다.